얘들아, 엄마야, 문 열어보고. 우리 엄마 목소리가 아닌데요? 손을 보여주세요. 아, 옛날에는 애들이 이렇게 똑똑했어요. 그래가지고 손을 내미니까 털이 있는 거야. 누구 손이요? 늑대 손이었어. 진짜. 근데 사람이 망가져요. 그렇게 쭉 똑똑하면은 어? 세상은 정말 계속 발전하고 업그레이드 되고 뭐 AI 계산돼. 아유, AI가 다 하는 거야. AI, AI 네가 다 해라. 그래, 우리는 그만 앉아 먹고 놀겠다. 그래요? 그래도 할 일이 있는 거야. 내가 할 일은 내가 다 알아서 해야지. 그렇거든? 근데 자기 할 일도 안 하고 AI만 쳐다보고 AI 됐어요. 그러면 되겠어요. AI는 AI고 SNS는 SNS, 네트워크는 네트워크고 막 그런 거예요. 나는 내고 하나님은 하나님, 부처님은 부처님, 예수님은 예수님. 유일무이한 존재가 바로 내요. 우리요. 내가 바로 우리라는 거 아니고 우리라는 게 그게 참 곤란한 거야. 대랑 난관계 착잡하고 아주 그냥. 세상에 우리도 그래요. 내 혼자 사는 것은 혼자 잘나서 혼자 잘하고 하면 그것이 아니구나. 이런 공부는 이제 깨달음인 공부가 있어야지. 내가 고장나도 아무도 관심이 없구나. <laughs> 그렇지만 공동체 안에서 나라 민족이 하잖아요. 나라 민족 공동체 안에서는 뭔가 내가 조금 도움을 받았어요. 개인적으로는 손해만 봤어요. 손해가 만땅인데 그래도 이제 나는 누가 먹여 살리지? 난 계속 도와줘라, 퍼줘라, 줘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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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줘라, 다 줘비라. 그러면 목숨이 더 중요하다고 그래요. 목숨, 이 생명. 네, 감사해요. 근데 나는 아예 누가 take care of me 맞나? <laughs> 나라 민족이 있다. 내가 나라다. 민족이다.
그래요. 우리가 참 그래서 또 다른 시작이 New start new season 뜨는 거에서 이 나라 민족 이제 제대로 알고 나라 민족을 위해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그래야만 이 모든 것을 다시 아버지의 나라와 그 뜻을 위하여 나라와 민족을 위하여 충성인 거예요. 충성. 그래서 그것이 딱딱 기도가 어릴 때 기도가 항상 머리가 돼 뱀의 머리가 될 정도로 용의 꼬리가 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했어요. 그러니까 솔로몬과 같은 지혜. 또 누구야? 기도하는 생각 안 난다. 큰일이야. <laughs> 고장이 나는 거야. <laughs> 그렇지만 살리는 영은 이제 다음에는 이제 우리가 하늘나라 가봐야 하늘나라 이제 천국 준비생이니까 우리가 준비를 다 해놨어요. 이 세상은 떨어졌는데 이상하게 떨어졌으면 열심히 공부하고 찾고 또 헤매고 노력을 애쓰고 노력을 해서 우리가 천국 준비를 천국 준비생이에요. 천국을 이제 준비가 되니까 천국을 또 보내주는 일을 하는 거야. 그래서 착한 일을 시키고 그래서 사무엘과 같은 기도하는 사람 꾸어줄지어다 꾸지 않니 11% 우리 것이네. 11% 로열티. 3분의 1이 내 것이. 3분의 1이 얼마인지 알아? 3경. 그래서 우리가 조용히 기도하고 감사기도하고 중보기도하고 살고 있는 거예요. 왜 선호 카메라는 멋져요.